삼 차 방정식과 근과 계수 관계에서 삼 차 방정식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라, D는 영이라는 이제 삼 차 방정식이 있었을 때 이 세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두었을 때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 알파, 베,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a분의 c가 되고 알파 베타 감마 세 개를 곱한 것은 마이너스 a분의 d가 되게 된다. 예를 들어 보자면 삼 차 방정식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식이 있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므로 이가 되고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라는 식은 삼이 되게 된다. 그리고 알파 베타 감마 세 개를 곱한 것은 오가 되게 된다. 세수를 근으로 하는 삼 차 방정식에서 삼, x 세제곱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방정식, 이제 일인 삼 차 방정식에서 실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로 두었을 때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, x 마이너스 감마는 영이 성립하게 된다. 삼 차 방정식의 켤레근 성질에서 삼 차 방정식 이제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는 영의 식에서 첫 번째로 a, b, c, d가 유리수일 때 a, b, c, d가 유리수일 때 이제 한 근을 p 플러스 q 루트 m이라 하면 한 근이 p 플러스 q 루트 q m이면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q p 마이너스 q 루트 m이 되게 된다. 그리고 두 번째로 a, b, c, d가 실수일 때는 한 근이 p 플러스 q i라 하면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q i가 되게 된다.